화창한 봄날 관람객들이 아름다운 꽃을 배경으로 기념 촬영을 하거나 예쁜 꽃을 찍느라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눌러댑니다. 일부 관람객들은 원두막에 올라 쉬며 싸온 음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얘기를 나눕니다. 오는 4월 27일과 28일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용인농촌테마파크에서 용인시 캐릭터 조아용과 소풍을 주제로 열리는 봄축제 현장을 미리 다녀왔습니다. 용인농촌테마파크에는 꽃양귀비를 비롯해 루피너스, 펜지, 비올라, 금잔화, 디기탈리스 튤립 등 형형색색 다양한 꽃을 만날 수 있는데요. 용인시는 봄을 맞아 개최해온 봄꽃 축제 대신 올해에는 인기 캐릭터 조아용과 봄 소풍을 주제로 봄 축제를 마련했습니다. 축제 현장 곳곳에는 조아용을 형상화한 토피어리와 포토존이 설치돼 인생샷을 건지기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식재하는 꽃들은 기존대로 같이 가고요. 저희 용인시의 캐릭터가 조아용이니까 포토존마다 조아용이 좀 들어가면서 거기에 이제 어린이가 이제 소풍한다는 그런 느낌의 테마를 가지고 준비했습니다.
행사 첫날인 27일에는 봄과 소풍을 주제로 어린이들이 참여하는 사생대회도 열린다고 하네요. 아이뿐 아니라 성인 등 가족들을 위한 이벤트도 마련됩니다. 어릴 적 소풍에서 흔히 즐겨했던 보물찾기인데요. 행사장 곳곳에 숨겨진 보물함에는 축제 체험 프로그램 이용권이나 농산물 교환권 등이 들어있습니다. 체험 부스에는 12개 농가에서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활용한 소품과 먹거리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가공식품과 다육식물, 전통장, 산채나물 등 용인의 농특산물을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각 농가마다 각색 있는 체험들을 여기 오시면 즐기실 수 있습니다. 부대 행사는 이상한 나라 앨리스라는 공연이 매일 2회씩 1시, 3시에 있고요. 전통놀이도 2회씩 해서 전통놀이 체험이 있습니다. 먹거리라든지 용인에서 판매하는 농산물을 가지고 전시도 하면서 가공품도 포함해서 그렇게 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